나는 6학년!
나는 5학년! 오늘도 나는 쓰레기를 사러 갑니다. 뭐 살까?
야호!
신난다! 우리가 사온 것을 하나씩 꺼내볼까? 나는 과자 먼저.
나는 라면 먼저. 자, 이제 먹어볼까? 라면은 함께 먹어야 제맛.
핫바도 먹고, 어묵도 먹고. 아, 배부르다. 이제 집에 가자.
안 돼. 쓰레기통에 버려야지.
한 번에 쓸어 담아야지.
안 돼. 분리배출해야지.
나는 쓰담이. 나랑 분리배출 해보자. 음식물 먼저 버려보자. 안 돼. 음식물은 국물을 따로 버려야지. 안 돼.
왜?
음료수병도 그냥 버리면 안 돼. 비운다. 헹군다. 분리한다. 섞지 않는다. 쓰담이랑 같이 해보자.
비운다. 헹군다. 분리한다. 섞지 않는다.
다른 것도 분리배출해볼까?
종이는 어떻게 버려야 해?
아, 깨끗해졌네.
어때? 어렵지 않지?
분리배출 어렵지 않아요. 비운다. 헹군다. 분리한다. 섞지 않는다. 꼭 기억해.